자, 오늘 문제는 일단 전치사 about 뒤를 묻고 있는데요. 먼저 A는 동사로 보자면 about 뒤에 들어갈 수 없고 어, 승리란 명사로 보려고 했더니 빈칸 뒤에 an 관사가 있습니다. An 앞에 명사 쓰지 않기 때문에 어쨌거나 A는 안 되고요. 자, C는 명확히 동사 형태이기 때문에 about 뒤에 동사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D는 won인데 won은 어, 동사의 과거 시제면 안 될 것이고 피피로 보려고 해도 자리가 맞지 않죠. On 앞자리니까. 남은 것은 B밖에 없고 지금 winning은 현재 분사가 아니고 동명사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about이라는 전치사 뒤에 동명사 winning이 있고 winning의 목적어로 an award가 있구나. 그럼 해석은 상을 탄 것에 관해서 행복해하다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